이상하다. 올 시간이 한참 지났는데 고수 왜 안 오지? 아니 지금 벌써 낮인데? 아 뭐야. 안 오면 뭐 나야 좋긴 한데 안 오니까 또 궁금하네. 어, 이 사람 뭐야? 응? 잠깐만. 어? 뭐야? 아니 고수집 왜 저래? 응? 어 뭐야? 아니 이게 왜 이래? 응? 뭔 일이지? 고수님! 고수님! 뭐야 이 사람 어딨어? 뭐야 없어졌나? 아니 근데 집이 왜 이러지? 뭐야 없어졌나봐. 어? 곡괭이? 아 이거 가져가면 안 되겠지. 고수 없는 것 같은데 곡괭이 가져다가 동굴이나 한번 들어가 볼까? 아 이거 아 모르겠다. 뭐 고수 오면은 다시 몰래 이거 어? 넣어두면 되지. 음. 고수님! 진짜 없어. 어, 그러면은 기회다. 지금 고수가 없을 때 이 다이아몬드 곡괭이 들고 동굴이나 한번 가보자고. 자, 잠깐만 어디 동굴로 갈까? 음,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그래, 가보자. 오, 이 동굴 좋아 보이는데? 여길로 가자. 아, 근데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 좀 쓴다 해서 티나진 않겠지? 아, 괜찮을 거야. 다이아몬드 곡괭이니까. 일단은 빨리 캐서 빨리 돌아가자. 고수가 돌아올 수도 있으니까. 자, 오, 석탄! 아, 근데 아니야. 이왕 동굴 들어온 거 더 좋은 광물 캐가자. 좀 더 깊숙이 들어가 보자고. 자, 조금 더, 조금 더. 아, 뭐 석탄밖에 없어. 응? 잠깐만, 감옥 아니야? 뭐야 이거?
어?
응?
이 목소리?
응?
야, 초보!
뭐야? 이 목소리. 어? 고수님!
초보 빨리 일로 와!
뭐야, 고수님 목소리가 왜 여기서? 어?
저 빨리!
뭐야, 설마 이 안에 있는 건가? 어? 어, 잠깐만요! 어, 어, 뭐야 여기?
그래!
오, 이거 뭐야? 어? 어? 뭐야? 아니, 진짜 고수님이잖아. 어.
어!
아니, 아니, 고수님!
초보! 아이고, 드디어 살았구나.
어?
잠깐만.
예? 예?
야, 너 그 다이아 곡괭이 뭐야?
예? 아, 이거, 이거, 아, 아, 그게.
우리 집에서 지금 동굴 들어오고 지금 어, 아주 난리 났네 지금.
아니, 그게 아니라 고수님이 저희 집에 안 오셔서 궁금해서 고수님 집에 갔는데, 막, 막 문이 막 뚫려있고, 곡괭이 그냥, 아, 죄송해요.
어?
한번 동굴 들어와 보고 싶었어요. 곡괭이 들고. 죄송합니다.
아이 그래, 그거 됐고 그러면.
근데, 고수님.
어.
아니, 다이아몬드 갑옷도 벗으시고 이런데 왜 계신 거예요? 뭐예요?
뭐? 야, 내 좋아서 이러고 있어? 어?
아, 아, 그럼요. 이거 뭐예요?
아니, 딱 봐. 사슬이 묶여있잖아.
네, 네.
아니, 어젯밤에 자고 있는데 집에 엄청 덩치가 큰 막 근육으로 딱 엄청 큰 근육 초보가 들어오더니 그래.
네. 어어. 근육 초보요? 예.
본인은 고수만 데리고 가서 고문을 시키는 근육 초보.
<gasps>
근육 초보래. 그래서 날 여기를 끌고 왔어.
아니,
고수가 너무 싫다면서.
아니 근데 고수님 아무리 초보가 근육이 있다 하더라도 고수가 초보한테 지면 어떡해요?
야, 너 맞아봤어? 나 맞는 순간 다이아 갑바 다 깨졌거든.
<gasps> 아니 다이아가 뭐 다 깨졌다고요?
그래.
아, 아니 아니 뭘로 맞았길래?
주먹으로.
아이, 주먹으로 다이아몬드 갑옷을 어떻게 부숴요? 예?
야, 힘이 아주 그냥 어? 아유, 됐고.
예.
너 빨리 그 뭘 안 할 테니까 이거 좀 없애줄래?
네, 이거.
이거 좀?
아, 아 이거 뭐, 아, 예, 알겠어.
사슬 좀?
뭐라 안 하시는 거죠?
그래. 아이, 당연하지.
어, 근데 이거 뭐야? 오, 진짜, 어?
와.
뭐야? 어?
어, 초보.
예?
예, 지금 왔나 보다. 그 근육 초보가.
어, 그럼 저 어떡해요?
예, 아니, 아니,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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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옆에. 조약돌, 조약돌.
예. 저도, 저도 왜요?
그래, 들어, 들어가서 예, 부숴, 부숴.
네.
그 부순 다음에 그 들어가서 몰래 지켜보고 있어.
예? 뭐, 어디서 지켜봐요?
빨리, 빨리, 빨리.
여, 여기 팀이요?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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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예. 어, 어, 잠깐만, 이거 맞고?
어, 저, 저 올려고 한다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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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내려가 볼까? 아, 어, 아주 잘 있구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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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마주친 거 아니지, 방금?
아, 자, 고수, 오래 기다렸지?
어, 뭐야, 진짜 덩치가.
이제 신나게 고문해주지. 이 펀치로 말이야!
<gasps> 뭐?
어, 어, 안 돼! 초보!
어?
초보!
에?
초보 살려줘! 초보!
아, 아, 네, 나 조용히 있어야 돼.
초보!
뭐? 초보 살려줘? 이게 님자를 붙여야지, 초보님!
어? 나한테 한 말인데?
안 되겠다. 너는 그러면 쌍펀치 맛 좀 보여주지.
쌍펀치?
그래! 간다!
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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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어, 어, 갑자기 급동이, 어휴.
아! 어? 뭐야? 응?
고수, 거기 가, 잠깐 있어. 나 화장실 좀 다녀올 테니까.
어?
아이, 급동, 급동, 뭐요? 어,
초보 지금이야!
어? 지금, 아, 예, 예.
나와 빨리!
아, 아, 잠깐만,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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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무섭다.
너 봤지?
예, 질만하네요.
그래. 그 갑옷도 한 방에 다 깼다고.
그니까요.
하여튼 빨리 사슬이라도 부셔봐. 이제 나가자 이제.
아, 근데 고수님, 제가 이거 구해주면은 고수님 뭐 해줄 거예요?
뭐? 아, 그 집 오케이. 그러면 내가 집에 있는 다이아 다 줄게.
네.
다 줄게.
진짜요? 아, 그리고 앞으로 괴롭히지 않기로 약속해.
아, 그럼. 괴롭히지 않기로 약속하라고?
예.
아, 그, 아, 거기까지.
어, 아, 그럼 저 그냥 갈게요, 저.
아이, 그래. 약속하지, 약속하지.
어, 약속하셨어요.
아, 그럼.
자, 그러면은 이 곡괭이로 제가 이거 사슬 좀 이거 풀어볼게요. 끊어볼게요. 자, 한번.
야!
어?
너 누구야?
어? 어?
일로 와, 너!
어? 고수님 어떡해요?
일로 와!
아, 고수님 말 좀 해봐요. 뭐야, 이 사람 완전 얼어버렸잖아. 아, 고수님 아무리 무서워도 그렇지 말은 하셔야죠. 고수님! 아, 아, 음. 어, 예?
이봐. 방금 다이아 곡괭이 든 거 보니까 너 고수야?
아, 아닙니다. 저 초보예요. 이거 가죽 갑옷, 가죽 갑옷 입은 거 보시면 아시잖아요.
초보?
저는 초보예요.
아, 뭐야, 초보였잖아.
에, 아, 이게 다이아몬드 곡괭이에요?
아이, 난.
전 초보라서, 아, 그냥 땅바닥에서 주웠는데 이게 다이아몬드 곡괭이구나.
다이아몬드. 그래?
에, 저 완전 초보라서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인지도 몰랐어요.
어? 아, 그렇구나. 하하하하하.
어? 어?
난 또 초보한테 친절하지.
어, 초보한테 친절하다고?
그래, 그래.
저 완전 초보예요.
너는 여기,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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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예. 음.
너, 넌 여기 어떻게 들어왔니?
아, 저, 아, 그냥 저는 초보라서 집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여기저기 돌아다니다가 여기 동굴이 보여서 한, 한번 동굴 들어가 볼까 하고 들어왔는데 이런 장소가 나오지 뭐예요. 그래서 들어왔는데 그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본인이 고수래요. 근데 저는 고수 완전 싫어하거든요.
어.
고수 맨날 막 초보들 괴롭히잖아요.
아, 그래?
어, 그래서 와, 여기 왜 묶여있어? 완전 쌤통이다 이러면서 저 막 그러고 있었죠. 이 사람 좀 괴롭히고 싶어서 좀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 그래? 그거 나 괴롭혀볼래, 그러면?
어? 제가요?
그래.
제가 어떻게?
아이, 넌 딱 보니까 근데 좀 약해 보이고 주먹도 좀 안 쓸만하지가 않네.
아, 전 주먹이 좀 약해요.
아, 그래, 일로 와봐, 그러면.
예.
이 상자 한번 열어볼래?
상자요? <gasps> 뭐야? 아니 이거 초보님이 만드신 거예요?
아, 그럼 이거로 괴롭히면 돼.
아니 뭐야? 아니 근육 초보가 이거 만들면은 데미지가 이래? 아니 뭐야? 아니 미쳤네. 이거 초보가 아니잖아. 아니 근데 잠깐만, 이거 고수님이 도와주면은 다이아도 다 준다 했는데. 아 근데 여기서 구해줘 봤자 어? 어차피 집에 또 쫓아올 거 아니야.
너 안 할 거야?
이거 이 초보를 없애야 돼. 어? 예? 아, 아, 아 제가 해도 될까요?
아이, 그럼.
잠깐만, 이 나무검으로? 아니야, 이, 이 몸 봐. 이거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아. 잠깐만, 그러면은 아 그래, 아까 고수가 그런 말 했잖아. 베드락. 어, 저기 초보님, 딱 보니까 그 주먹이 펀치가 엄청 셀 것 같은데 맞죠?
응? 아, 그럼. 내 펀치 엄청 세지.
오, 와, 펀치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펀치?
네.
아, 아 그래. 뭐 펀치 보여줄 수 있지.
어, 어 진짜요?
그러면 펀치로 내가 이 고수 날려버리고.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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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요. 아, 이 고수는 제가 괴롭힐래요.
아, 그래? 아, 그래.
예, 대신에 이 펀치를 그 bedrock 있잖아요.
뭐 어떻게 보여주지, 그래.
bedrock 부술 수 있으세요?
Bedrock? Bedrock이 뭐야?
에? 뭐야? 이 초보 bedrock도 몰라? 나보다 더한 초보인데? 아, 그 bedrock이라고 저도 들었는데, 어제 들었는데 어떠한 도구로도 부술 수 없는 단단한 블럭이래요. 그 제가 알기로는 동굴 제일 밑부분에 밑바닥에 그 bedrock이 있다고 하던데.
야, 그 어떤 단단한 것도 내 펀치는 한 방이야.
에?
어딨어? 안내해봐.
어? 어, 그러면은 제가 이거 곡괭이 준 거 있으니까 이걸로 뚫고 내려가서 한번 bedrock 있는데 한번 가볼까요?
아, 그럴까? 가보자 그러면.
어차피 이 고수는 묶여있으니까 도망 못 갈 거 아니에요, 그쵸?
아, 그럼.
오케이. 자, 그러면 제가 뚫을게요. 자, 그러면은 어, 뭐 먼저 먼저 내려가세요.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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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네, 먼저 내려가 계시고. 어, 따라, 어, 고수님, 제가 저 초보 한번 없애볼 테니까 어, 약속 지키셔야 돼요.
그래, 꼭 약속할게.
어차피 여기서 그냥 도망가봤자 쫓아올 거니까.
그래, 그래, 그래.
자, 갔다 올게요.
부탁한다.
저기 초보, 우리 가장 아래까지 내려온 것 같은데 이게 bedrock이야?
예. 네네. 어, 이게 bedrock 맞아요. 이게 제가 알기로는 가장 단단한 블럭이고 이거는 어떠한 거로도 못 부순다고 알고 있거든요.
어, 그래?
예.
어, 이거 말랑말랑하면서 내 펀치 한 방이면 그냥 다 부실 것 같은데.
어, 그래요?
그럼 그러면 내 연속 펀치를 보여주지.
아, 제발, 제발 부숴줘.
너 아까 내 힘 못 믿었지?
연속 펀치? 어, 예, 보여주세요.
그래!
어, 좋지, 연속 펀치.
간다! 연속 펀치!
어, 아!
어!
와, 진짜 초보 맞네. 이 아래에 void가 공허가 있는 걸 모르나 봐. 어? 어, 잠깐만. 아무리 근육이 많다 하더라도, 어? void에 빠지면은 돌아올 수가 없다고. 자, 그러면은 무찔렀으니까 이제 어? 다시 고수한테 돌아가 볼까? 고수님!
잡아.
고수님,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그 근육 초보 무찔렀어요.
어, 어떡해.
아이, bedrock 밑으로 제가 보내버렸죠. 그 공허 세계 속으로.
그래?
예. 아니, 근데 펀치가 진짜 강력하더라고요.
야, 너무 잘했다. 어.
아니, 연속 펀치 보여준다고 하면서 진짜 bedrock을 다 뚫어버리더라고요. 근데 초보라서 그 밑에 그런 공간이 있는지 몰랐나 봐요. 그냥 쏙 빠져버렸어요. 음.
베드락까지 했단 말이야 그렇게?
예. 일단은 제가 이거 풀어드릴게요.
아휴.
약속 지키셔야 돼요.
아이, 빨리 좀 풀어줘.
아, 약속 지켜야 돼요.
아이, 그럼.
아, 다이아랑 그 다 줘야 돼. 아. 오, 하나 풀었고. 오, 한 번에 풀리는구만.
야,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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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여기 풀면 되겠지? 묶여있는 거.
아, 아유, 아유.
오케이. 자, 어, 됐네, 됐네, 됐네. 자, 나오세요.
아.
어, 다행이네.
우와.
음?
아, 그래. 풀어줘서 고맙고 일단 너무 피곤하니까 집으로 돌아가자.
예. 아, 일단 집으로 갑시다. 고수님. 예.
그래, 그래.
가시죠, 가시죠. 가세요.
가자, 가자, 가자.
어.
아유, 피곤해. 아유, 아유.
아유, 이거. 챙겨갈까? 그래. 어, 가요, 고수님. 음.
그래.
자, 자, 여기 올려드릴게요. 제가 오면서 이거 블럭 좀 캐왔거든요. 자, 올라갑시다.
올라가자.
자, 집에 가자.
가자.
아, 고수님.
아, 그래.
아, 피곤하실 텐데 일단 이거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넣어둘게요. 여기 다시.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일단 피곤하실 텐데 누워 계시고 제가 위에 올라가서 알아서 그 고수님 다이아몬드 가져갈게요.
아, 좀 자야겠다.
음.
뭔 소리야 그게?
예? 아, 뭔 소리라뇨. 아니, 고수님이 약속했잖아요. 구해주면은 다이아 다 주고 안 괴롭힌다면서요.
어, 내가 언제? 어?
아니, 아까 그래서 구해준 거 아니야.
내가 언제 야 너 건방져. 너 안 되겠다.
어?
너 너 내 내 다이아칼 어딨어? 다이아칼로 너 좀 맞자.
뭐? 다이아칼로 맞자? 아니 약속 안 지켜.
그래!
안 되겠다. 고수님이야말로 제 나무칼로 좀 맞아야겠어요.
나무 칼? 이게 뭐 어떻게 됐나? 나무 칼이 뭐 어쩐데 어?
어? 어?
아프지도 않은 거 그게 아주 그냥.
아프지도 않아?
그래! 하나도 안 아파 나무 칼에.
가다!
아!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아, 고수님이 약속을 안 지킬 거라고는 생각 못했는데 진짜 나쁜 사람이네요. 안 되겠다. 그러면은 고수님이 약속 지킨다고 할 때까지 제가 이 나무칼로 고수님 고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무 칼 버리고. 뭐?
간다!
안돼! 고문 안돼!
어?
안돼!
빨리! 약속해!
아 안돼!
간다!